네. 오늘 유난히 이렇게 빛나고 있는 설백이요. 이 설백이 자구를 내볼 생각입니다. 예, 이 설백이 예쁘게 키우셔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설백은요, 그 누가 이렇게 봐도 너무 다들 좋아하십니다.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홀릭되시기 바랍니다. 네, 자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이 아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세 아이를 오늘은 출시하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지금 나와줬는데요. 지금 저 밑에 있는 아가는 아직 아니고요. 요 아가 환엽지고 너무 예쁘죠? 금도 좋게 들어있고요. 요렇게 사이즈 보면 4.2, 4cm? 요 밑에까지, 입장이 저 밑에까지 있네요. 예, 5cm, 약 5cm 정도 되어지는 아이예요. 보십시오. 요렇게 이쁩니다. 이 아가는 가운데서 나오면서 이렇게 환엽지게 제 모양을 어릴 때부터 잘 갖추고 나와준 아이입니다. 네, 자, 설백이 제가 조금 이렇게 번식을 좀 많이 했지요. 이렇게 출시하면서 자구 하나, 네, 7만원에 따기 전에 냅니다. 예, 이렇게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1번입니다. 네, 오늘의 1번 주자요. 멋진 아이입니다. 네, 이 복륜이 겉으로 이렇게 쭉 있지만 옆에 이 안쪽으로 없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다 있습니다. 제가 어제 쉬니까 그제 물을 주고 갔거든요. 물을 이 아이들이 쫙 빨아먹고 지금 이렇게 금을 숨겼는데요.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복륜이 좋은 모주입니다. 네, 1번이었습니다. 예, 오늘 1번입니다. 1번. 요렇게 1번입니다. 예, 2번 주자입니다. 자, 사이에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보십시오. 이 아가 너무 예쁘게 나왔죠? 사이즈는요, 저렇게, 예, 이 아가도 5cm. 예, 이 아가도 5cm입니다. 보십시오. 저쪽에서 이쪽까지 5.5cm 나오네요. 네, 가운데서 이렇게 이제 쭉 약간 납작하니 이쪽은 작고, 가로로는 이렇게 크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이즈 조금 0.5cm가 좀 더 크게 나옵니다. 이게 5.5cm 설백 복륜 아주 좋은 아이. 2번. 예, 2번입니다. 2번. 이 아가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설백 없으신 분, 네, 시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때 이만하면은요 55만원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거의 뭐 10배 이상이 떨어졌으니, 그러나 부지런히 지금 번식해서 저는 또 이렇게, 네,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고자 합니다.
다음 3번입니다. 이 아이는요, 내가 봤을 때 조금 작아요. 그러나 복륜 여전히 잘 들어와 있고요. 예, 사이즈는요, 예, 이 아가 4.5cm 정도 됩니다. 잎장이 찌그러져서 그렇지 5cm 되어지는 아이예요. 예, 입장에 의해서 지금 쫙 못 펴고 있잖아요. 이 아가도 예쁩니다. 자, 이 아가도 여전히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 아가 1번이고요. 네, 이 아가는 2번입니다. 자, 찜을 하시면 바로 커팅을 해서 말려가지고 밭에 얹어서, 자, 뿌리 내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면 네, 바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아가도요. 이 아가도 찜하시면 따서 말릴 것입니다. 그리고 밭에 올려서 뿌리 내려드릴 겁니다. 자, 이 아가는 조금 더 키워가지고요. 예, 0.5cm만 키면 두 아가를 떼냈기 때문에 이 아가는 금방 폭풍성장합니다. 그래서 사이즈 조금 원하는 만큼 키워졌을 때 제가 따서 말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 먼저 보신 분이 먼저 찜을 하시고요. 네, 1번 7만원. 자, 2번 7만원, 3번 7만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설백 마리아 복륜 그물 자구를 내봅니다. 이 아이 모주 엄청 크고 예뻤던 아이입니다. 한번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형 보여드린 거예요. 예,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큽니다. 예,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정말 힐링이 잘 되어져요. 이쁜 아가입니다. 엄청 크고 예쁘고요. 다 분명히 다 따야 되죠. 근데 다른 아가들 전부 땄잖아요. 보십시오. 예, 보십시오. 따니까 이렇게 나오죠. 또 따니까 이렇게 나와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많이 나오면은 약간 금이 조금 흐리고요. 네, 조금 두 개밖에 안 나오니까 이 아가는 이렇게 예쁘게 나오잖아요. 네, 이 아이나 조금 더 키워야 됩니다. 사이즈가 아직 이르지 못해서 그냥 둔 겁니다. 네, 이렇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네, 얼마든지 키울 수 있습니다. 네, 저에게 맡겨주시면 잘라서 네, 길러드리겠습니다. 자, 따뜻한 봄날에 보내드려도 되고요. 바로 보내달라고 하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밑에 있어서요. 조금 덜 자란 거죠. 예, 자, 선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요, 이 아가, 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예, 가르시아입니다. 가르시아. 오늘 가르시아, 네, 두 아이를 내볼 생각입니다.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흙과 공기와 물과 그 환경에 따라서 아이들은 다르게 자라는 것입니다. 이 명품 다육의 가르시아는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제가 번식하고 키우기 위해서 가져온 아가들인데요. 그 중에 눈에 띄는 아가, 그리고 예, 두 아이를 내보겠습니다. 자, 작지만 강한 아이, 작지 않지요. 너무 이쁩니다. 보십시오.
연두빛, 그 다음에 하얀 이 복륜빛으로 마치 금처럼 감돌고 있는데요. 이렇게 맑은빛 가이아가요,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너무 예쁜 아가입니다. 이 아가요, 제가 가장 이쁜 아가로 선정해서 올립니다. 네, 약 8cm 정도 되어지고요. 네, 8cm 정도 되어졌을 때 적심하면 아가가 가장 많이 잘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아까워서 못 따겠습니다. <laughs> 예, 이 아가 오늘 출시하는데요. 네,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쁘죠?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와우, 적심해서 밑에서 더 예쁜 아가를 받으셔도 됩니다. 이 아가는요, 제가 7만원에 내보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예, 이 아가 이렇게 이쁜데요. 좀 뭐랄까요, 6cm 정도 되어지는 아가, 네, 현재 6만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어떻게 정하느냐, 가격은 정하느냐에 따라는 예, 개인의 마음이고 어떻게 길러졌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아가는 명품 다육 출신입니다. 너무 예쁘지요? 네. 아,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십시오. 네. 사과마리아도 닮았고요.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예, 녹빛에 이렇게 연두빛의 그라데이션이 아주 강합니다. 예, 예. 가르시아 4번이었습니다. 이 아가는요, 예, 똑같은 아가예요. 똑같은 아가에게서 나왔는데요. 네네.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형제예요, 형제. 이 가르시아 동생입니다. 네. 와, 이렇게 예쁜 아가 손톱 한번 보십시오. 작아도 멋진 아가입니다. 예, 이거 키우면 되겠고요. 예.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7.5cm 정도 되어집니다. 층 있고요. 예쁜 아가. 이 아가는 제가 6만원에 내보내겠습니다. 네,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쁜 아가입니다. 네. 와, 이름이 같다고 해서 다 같은 아가는 아니죠? 예, 이 형자가 자, 4번과 네, 가르시아. 자, 5번 가르시아. 네, 오늘 두 개를 출품해 보겠습니다. 네. 네네, 가르시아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가르시아라고도 말을 하면서도요, 다른 제품으로 착각을 한 거예요. 네, 가격 정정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가르시아. 네, 4번 이 아이는요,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이즈는요, 8cm 정도 되어지는 아이예요. 네, 이렇게 단 좋고요. 예, 가격 정정드립니다. 네, 다른 제품으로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가르시아입니다. 예, 이 아이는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5번요. 이 아이는요, 조금 더 작아요. 작고 또 예, 7.5cm 정도 되어지는데요. 밑에 잎장 하나가 말랐어요. 네, 이렇게요. 그리고 예쁘기는 여전히 예쁩니다. 저 아래 이렇게 약간 상처 물 줬을 때 이렇게 좀 터졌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아가는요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다음번에는요 좀 더 큰 아이로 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격 수정했습니다. 가르시아 예, 5번 3만원. 네, 자, 4번 5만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하고요. 예, 빛감이 아주 훌륭한 아이입니다. 자, 좀 더 물을 잘 들이면 훨씬 더 이쁜 아가로 성장할 것입니다. 예, 자, 이렇게요. 자, 다음은 6번입니다. 이 6번은요, 이게 경산에번이에요. 근데 경산에번인데요. 이 아가는요, 예, 후발성으로 나오는 아가입니다. 지금 금빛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젤리빛처럼 금빛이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있다가 금이 완전히 다 복륜으로 차오른 아이입니다. 지금 컴컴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잎장 사이사이에 금이 이미 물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내놓으면 좀 저렴하게 내놓을 수 있잖아요. 세월이를 기다리면 5.5cm 되어지는 아이인데 층도 좋고요. 그대로 있는 아이예요. 예, 금이 지금 물고 들어오고 있고요. 기다리면 얘는 복륜금으로 싹 차오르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형아가 어떻게 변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쁘게 금이 들어왔어요. 자, 지금 현재 이 아가는요, 복륜금으로 싹 차 들어왔다가 어떻게 변했냐면은요, 잎장 전체로 이렇게 그 녹이 있는 부분을 하얀색으로 이렇게 딱 덮어가는 거예요. 네, 지금 발전 과정을 제가 보고 있거든요. 이 아가를. 처음에는 쫙 제가 이전 영상들에 보면 이 아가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복륜금으로만 꽉 차져 있었어요. 근데 특이하게 이렇게 덮어갑니다. 지금 금이 잎장을 덮어가고 있는, 살짝살짝 덮어가고 있는 이런 형세로 지금 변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래 이파리에 복륜 정확하게 들어와 있잖아요. 예, 예, 보십시오. 이렇게. 예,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제가 처음에는 왜 무지로 나오지라고 생각했는데 유심히 지켜본 거예요. 근데 크면서 금이 싹 들어왔고요. 이렇게 변화된 아이입니다. 예, 이제 저는 이 아가는요, 다시 커팅을 해서 자구를 봐야 되겠지요. 예, 또, 예, 또 다른 아가들이 있는데요. 예, 몇 형제들이 지금 현재 똑같은 과정을 지금 밟고 가고 있고요. 또 어떨 때는 땄는데요. 잠깐만요. 두 번째 땄을 때는요. 자, 두 번째 딴 아이들입니다. 이 아가들은요, 바로 복륜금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따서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인 거예요. 요렇게 세 아이가요. 예, 이 아이 형들입니다. 먼저 탄생된 아가들, 이렇게 크는 아이들입니다. 예.
자, 다만 먼저 선택해서 키우게 되면 저렴한 값으로, 네, 기다림이 필요한 아이, 예, 그래서 저렴하게 내봅니다. 젤리빛 너무 좋아한다고 해서요. 이걸 따로 가져가신 분들도 있어요. 보세요. 여기 요요요 가고 없잖아요. 나가고 없잖아요. 예, 젤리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예쁜 아가, 네, 2만원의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안 나오면 제가, 예, 반품, 네, 받아드리겠습니다. 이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그대로 키웠다가 뿌리 지금 튼튼하기 때문에요. 이 아이 이제 폭풍 성장해 갈 것입니다. 형제들 보여드릴까요? 똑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젤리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예, 보세요. 금이 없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형제들. 이 아가들은 지금 현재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상토 위에 올려놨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요. 이렇게 같은 아가들인데 이 아가는 이제 이미 뿌리를 내려서 폭풍 성장할 잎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2만원에 3만원, 3만원으로 써줬네요. 어우, 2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25,000원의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정하겠습니다. 네, 이거 6번 25,000원. 네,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빨리 자라요. 이런 아가들은요. 빨리 자랍니다. 예. 이 아가는요. 예, 엄청 크죠. 그래서 윗머리 따가지고 나눈 아이인데요. 똑같습니다. 똑같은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예, 6.5cm 정도 되어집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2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똑같은 형질을 가지고 있는 경산에보니 금입니다. 이 아가, 예, 경산에보니 금이고요. 사이즈가요, 예, 6cm 정도지만 층도 좋고요. 아주 예쁘게 나온 아가입니다. 네, 둘 다 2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금이 온전하게 복륜이 다 안 들어왔어요. 그러나 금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간이 필요한 아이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가는 겁니다. 네. 자, 다음은, 예, 8번. 축복입니다. 축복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 주었어요. 쌍두로 나오는데요. 요렇게 하얀 부분은요, 다음에 금이 다 이게 차 올라옵니다. 녹빛이요. 네. 아, 잎꽂이에서 나온 아이인데요. 이제 잎꽂이 나중에 요령요. 이 아이를 떼내고 어떻게 하는지 요령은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잎꽃까지 같이 했을 때는요, 6cm고요. 이 아가는 작아요. 약 4cm 좀 안 됩니다. 작은 아가 3cm 정도 되어지고요. 네. 그러나 예쁜, 환엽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가는요, 네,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8번. 제가 7만원에 썼는데요. 예, 쌍두잖아요. 네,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예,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윗머리 제가 나중에 써둔지를 몰랐는데, 예, 이 윗머리 써둔 아가 중에서 이렇게 나온 아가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아가예요. 자, 단도 좋고요. 예, 이 아가의 형제라고 봐야 되겠죠. 이 아이는 적심자구에서 나온 아가고요. 네, 아까 저 아이는 잎꽂이에서 나온 아가인데요. 예, 이렇게 이 적심자구, 네, 에서 나온 아가 이렇게 자랄 것입니다. 자, 이 아가는요, 예, 오늘의 9번입니다. 약간 잎이 틀어지는 경향이 있는 아이예요. 몬따니아, 사실은요, 예, 몬따니아 금입니다. 몬따니아 금. 근데 사이즈가요, 상당히 컸어요. 이 아가들이요. 그대로 뒀더니요, 예, 6cm 정도 되어졌고요. 6cm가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이 아이들은 통통합니다. 6.5cm, 6cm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살짝 틀어지는 형국이 있는데요. 나중에는요, 이렇게 이 뭐랄까요, 정상으로 자랍니다. 아, 저도 이런 아가를 그때 몬따니아 상당히 작년에 비쌌었죠. 가져와서 키우니까, 예, 잎장이 넓적넓적하게 정상으로 자라나더라고요. 네, 이 아가 오늘 자구입니다. 따놓은 자구. 이 아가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잎장 통통하고요. 큽니다. 예, 네, 이렇게 변이가 일으키는 부분은요, 다시, 예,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해기해서 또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어지면 예쁘게 나옵니다. 다음, 자, 10번입니다. 자, 10번. 이 아가는요, 같이 나왔어도 이렇게 또 반듯하게 나왔어요. 예, 이렇게. 예, 이 아가 사이즈 보겠습니다. 몬따니아 5cm. 이 아가는 5cm인데 단 좋고요. 예, 요렇게 몬타니아의 어떤 특이성을 가지고 그대로 태어난 아이입니다. 예, 이 아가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금으로 보면 이 아이가 훌륭하지요. 자, 사이즈는 조금 작아도 같은 값으로 내보냅니다. 예, 이 아이는 5.5cm, 이 아이는 좀 더 큽니다. 예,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근데 약간 형태가 조금 같다고 해서 더 큰 언니 6만원에 똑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의 9번, 10번이었습니다. 몬따니아 금입니다. 여기요, 가장 먼저, 예, 따서 키우고 있는 몬따니아 금. 예, 이제 이 아이는 제2의 모주가 되어져 갑니다. 이렇게 자리 잡고 크는데요. 와, 예, 보십시오. 이렇게 컸습니다. 이 아가 오늘 내보내겠습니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자구들도 많이 배출했고요. 예, 모주도 있고 하니까요. 이렇게 6cm. 사이즈는 6cm지만, 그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네, 6.5cm잖아요. 그러나 단이 이렇게 좋고요. 지금 당장 따도 5cm 정도 되어지는, 예. 만약에 내가 딴다 그러면 적심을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적심을 해내면 밑으로 이렇게도 되고요. 단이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내면 이 사이즈가 적심한 사이즈가 5cm 정도 되어져요. 보통 자구 사이즈 4, 5cm면 따잖아요. 이렇게 적심해서 따면 밑에서 자구가 다시 올라올 겁니다. 예, 이 아가는요 11번으로 오늘 마지막 휘날레를 장식할 아이입니다. 몬따니아 금이에요. 예, 이 몬따니아. 예, 몬따니아 금입니다. 이 아가 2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몬따니아 없으신 분 혹시 내가 한번 적심해서 자구 한번 받아보고 싶다. 사이즈가 크면 값이 좀 그하잖아요. 예, 작년에 값은 자구값이, 자구 떼서 50이었고 자구가 뿌리 내려지면 80이었습니다. 지금 엄청 값이 착해지지 않았습니까? 이 아가 상당히 좋고 예쁜 몬따니아, 예, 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모주입니다. 자르면 바로 아가들을 배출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몬따니아 없으신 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자구 사이즈도 있었고요. 두 아이 한번 선택해 보시고 이 아가는요, 예, 커팅할 수 있는 아가로, 예, 모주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예, 11번까지 예, 출하해 보았는데요. 자, 보여지는 이 아가, 예, 아까 초입에 지금 경산에보니 복륜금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아가로 오늘 힐링 타임 잡으시고요. 뭐 엄청 화려하고 이쁜 아가들 많습니다만은 오늘은 이 아가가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답니다. 예, 경산에보니 사실은 적심한 윗머리입니다. 또 아가들을 받아서 또 번식을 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예, 모주입니다. 예. 아, 작지만 예쁜 아이 경산에보니 복륜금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화요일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 수고하십시오.